그 모범적이었던 그 빌립보 교회에도 약간의 문제들은 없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들이 정말 복음을 위해 함께 수고하고 희생하는 것에 대한 이 감사와 또 그들로 인한 또 기쁨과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와 평강으로 인한 기쁨을 함께 나누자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좀 부족한 부분들이 있잖아요. 이 땅에 있는 교회들, 이 땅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아무리 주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고자 하지만 그 가운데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부족한 부분들이, 연약한 부분들이 없지 않을 수 없는 겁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또 권면을 하고 있는데, 그 중에 한 가지가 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입니다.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라고 또 이 권면하고 계신 겁니다. 처음에 이 말씀을 들었을 때 그리스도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. 예. 이게 음, 그냥 들을 때는 그런가 보다 하고 들리는데요. 조금 아, 요 내용을 좀 살펴보면 과연 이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, 그리스도 복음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? 아, 우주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그 창조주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고 우리 이 죄인들을 위해서 아낌없이 내어주신 겁니다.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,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절 하나 꼽으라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잖아요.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습니다. 창조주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으면 그 독생자를, 그 아들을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내어주셨고, 우리는 그 은혜로, 그, 그 피로 구속 곧 죄사함을 얻었잖아요. 음. 그래서 우리의 가치는, 우리의 가치는 그냥 죄인 하나의 가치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, 아들의 값으로 사신 바 되었기에 이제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영접하는 자, 곧 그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허락해 주셨잖아요.
글쎄요, 어, 이것이 이 그리스도 복음의 핵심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라고 말씀하시는데, 그 이 그리스도 복음과 또 합당하다라는 것은 어떤 뜻을 가지고 있냐면, 음? 원래 본 뜻은 그렇습니다. 이 저울에, 저울에 어떤 물건을 올리고 또 추를 올리잖아요. 음. 그리고 그것이 이 물, 대상과 추가 균형을 딱 이뤘을 때 합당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. 이것이 균형이 맞지 않는 거예요. 어, 그러면 뭐죠? 합당치 못하다 음, 라고 이야기하는데, 음? 과연 이 세상에 그리스도 복음과 합당할 수 있는 게 있겠냐라는 거죠. 어, 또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그랬는데, 정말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처럼 살아라. 아, 또 <clears throat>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삶을 우리에게 보여줘라라는 거죠. 신앙생활을 하기는 하되 얼만큼 해야 되냐. 아, 우리는 신앙생활을 얼만큼까지 하실 수 있습니까? 뭐 어떻게까지 하면 될까요? 어, 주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. 그리스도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고. 그리스도 복음에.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그 아들을 아끼지 않고 내어주셨으니 이제 우리에겐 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? 우리도 그렇게 살라고. 이게 합당하다고. 이 생활하라 이거는 뭘 얘기하냐면 여기 삼 장 이십 절 보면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, 오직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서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. 오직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라고, 우리는 천국 시민이지 않냐라고 이 시민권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